안녕하세요. 깔루아 교육의 조지입니다. 오늘로써 제가 이제 임신 36주가 되었습니다. 이제 사실 37주가 돼야 우리가 만출을 한다 이런 표현을 쓰긴 하는데, 이제는 제 혈압도 그렇고 상태로 봤을 때 내일로 수술을 결정을 했어요. 그래서 오늘 입원하기 전에 잠깐 들려서 영상을 남기기로 했습니다. 여러분께서 저의 근황도 많이 궁금해 하셔서 언제 출산이냐, 순산해라, 그 다음에 <laughs> 그동안 많이 고마웠다, <laughs> 이런 것들을 블로그에 굉장히 많이 올려주셨습니다. 굉장히 저도 감사드리고요. 현재 제 블로그에도 순산을 기원한다라는 댓글들이 꽤 많이 있어서 항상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이제 저도 이제 약 1시간 뒤면은 병원에 입원을 하러 가는데요. 요즘에 우리 신종 <laughs> 바이러스, 그쵸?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라고 말해야 된다면서요? 우한 폐렴이라고 말하면 안 된다면서요? <laughs> 어쨌든 지금 굉장히 상황이 좋지 않잖아요. 그러니까 저도 사실은 대학병원에서 출산을 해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걱정이 많습니다. 그래서 마스크 쓰고 가고, 그 다음에 면회도 안 되고, 그래서 저랑 이제 제 보호자 있죠? 제 보호자랑 이제 둘이 가게 돼서 첫째와 둘째가 굉장히 걱정이 됩니다. 그렇지만 아이들을 믿고 저도 잘 출산을 하도록 하려고 합니다. 그동안 이제 쌍둥이 임신하신 분들이 이제 제 유튜브에 들어오셔서 몇 가지 질문해 주신 분도 계셨어요. 증상이 어떠냐, 어떻게 버텼냐, <laughs> 이런 것도 많이 물어보시는데요. 확실히 저도 겪어보니까 30주가 넘어가면 정말 힘들더라고요. 그리고 지금 이제 36주 딱 진입을 하니까 못 걷겠습니다. 휠체어 타고 싶어요. <laughs> 그래서 이제는 정말 아기를 낳을 때가 되었구나라는 생각이 들고요. 저도 조금 더 버티면 참 좋을 텐데 조금 더 버티다가는 임신 중독증이 올 것 같더라고요. 혈압이 계속 올라가서. 그래서 이런 결정을 하게 되었고, 이제 첫째와 둘째도 저는 제왕절개라 세 번째도 역시 제왕절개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, 쌍둥이는 보통 제왕절개를 많이 하는 편이죠. 저도 셋째는 이제 제대로 위치를 잡았는데 넷째는 역아예요. <laughs> 아직 머리가 여기 있어요. 그렇고요. 그다음에 배 크기 보여주세요 이런 것도 많이 하셨는데 일어나기가 너무 힘들어요. <laughs> 아마 제 썸네일에 제가 이제 사진을 올릴 거고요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결국은 저도 이제 임신을 해보고 겪어보니까 경산모들이 좀 힘이 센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초산일 때는 이게 뭐든지 다 겁이 많고 두렵고 뭐든지 다 처음이잖아요. 그 처음이니까 걱정이 많이 되는데, 둘째나 셋째 같은 경우에는 걱정이라기보다는 그냥 엄마가 좀 힘이 조금 듭니다. 조금 든 거 있고, 그 다음에 체력이 굉장히 아이가 하나일 때보다 둘일 때, 셋일 때 좋아졌다는 거. 왜 엄마가 되면 이렇게 팔뚝 같은 게 좀 굵어지잖아요. 이렇게 좀 체력이 좀 생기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조금 힘들어도 참고 이렇게 또 지냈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내일 수술인데 사실 걱정이 많죠. 저도 <laughs> 걱정이 많은데 잘하고 올게요. 잘하고 그 다음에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첫째는 조리원에 갔었고요. 둘째 같은 경우에는 집에서 산후조리를 했어요. 근데 세 번째는 어떤 결정을 했느냐? 조리원을 가기로 결심했습니다. 왜냐? 제가 집에서 산후조리를 해보니까 혼자 있을 때 집에서 산후조리하면은 조리가 될 것 같아요. 그런데 첫째가 있고 둘째 때 산후조리를 집에서 하면 정말 조리가 안 됩니다. 심지어 집에 입주 도우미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쉽지 않더라고요. 쉽지 않고 그때 조리 잘 못했어요. 그리고 저는 둘째 딱 100일이 되던 날 바로 일을 하러 나갔죠. 그래서 그때 <laughs> 조리를 잘 못했던 게 여전히 이렇게 막 팔이 쑤신다던가 날씨가 안 좋으면 허리가 아픈다던가 그런 게 있어요. 그래서 이번 세 번째 출산 때는 정말 조리를 철저히 하기 위해서 조리원을 선택을 했어요. 그래서 아마 제가 짬짬이 시간이 되는 한 블로그에 아마 내용은 올릴 거예요. 그리고 질문이 있으신 분들은 이제 블로그에 전체 공개로 이렇게 질문을 안부 게시판이나 아니면 제가 최근 쓴 글들에 올려주시면 제가 최대한 답변을 드리도록 할 텐데, 이제 출산하고 한 열흘 정도는 아무래도 답변을 달기 좀 힘들 수도 있겠죠. 그쵸? 그래서 또 유튜브 같은 경우도 이제 영상을 제가 언제 찍을지 사실은 잘 모르겠지만 2월은 쉽지 않을 수도 있고, 아니면은 생각보다 여유가 있어서 찍을 수 있을 수도 있을지도 모르겠네요. 그래서 어쨌든 한 달 정도 기간을 두고 잠시 여러분과 안녕을 하고 그 다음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만약에 이렇게 질문 있으신 것들은 그 전에 제가 올려드린 영상들을 보시면서 거기에 댓글 같은 거 남겨주시면 제가 늦더라도 답변을 꼭 드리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잘하고 올게요. 그리고 나중에 출산하면은 이제 제가 우리 아기 자랑할 수도 있어요. <laughs> 예뻐가지고. 그래서 그때 아기들 얼굴도 한번 보여드릴 수 있으면 브이로그 같은 거 한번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잘 지내세요. 감사합니다.